방법이 없네. 아우, 아까워. <laughs> 씨발, 이러면 뛰어올, 뛰어올 이유가 없었잖아. 근데 나갈 거라는 걸 알고 있었는데. 아씨, 아까운데. 개발리는데. 아우, 못 들어. 이거 안 되는데. 아, 씨발, 실드에 걸렸어, 하필. 오! 개같은 또 막았네. <laughs> 쉴드가 안 막혔었으면은. 완! 씨발, 저기서 안 써지. <laughs> 아이, 가라. 아이, 아까워, 씨발. 간다, 귀신아. 내 너를 친히 바 불었어. 이도류 만카이 하세기! 씨발, 맞았다, 나도. 좋았어. 어, 아구, 어, 아구탕 삼 인분 개꿀. 아구탕 삼 인분 개꿀이요. 쟤, 쟤 뒤지는 거 아니야, 근데? 나갔다. 엇갈렸어. 엇갈린 운명. 일 대 일인데? 잡을 수 있을까? 귀신이 이 악 물고 용. 씨발. 와, 좆됨. 이래도 안 죽어? 궁 쐈다.
짜잔.
왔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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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주사위 못 먹겠죠? 제제! 씨발! <laughs> 아, 간신히 간신히 잡았네. <laughs>
Run.